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수석대변인 최보윤입니다. 첫 번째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9월 1일 정기국회 개원 하루 만에 특검은 제1야당을 겨냥해 연일 압수수색을 시도했습니다. 정기국회 시작과 동시에 기다렸다는 듯 야당을 짓누르려 한 이재명 정권의 속내가 여실히 드러난 것입니다. 앞에서는 협치를 말하며 영수회담을 제안하더니 뒤에서는 특검을 내세워 야당을 겨냥했습니다. 영수회담이라 쓰고 압수수색으로 읽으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 정치가 정치쇼, 협치가 아니라 사기극일 뿐입니다. 어제 오전 9시 특검이 압수수색을 시도하던 시각 민주당 정청래 대표는 국민의힘은 내란 정당이자 해산 대상이라는 망언을 쏟아냈습니다. 수사와 정치 발언이 동시에 맞물린 상황, 짜고 치는 각본이 아닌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검은 정권이 원하는 순간마다 칼을 휘둘렀습니다. 국민의힘 연찬회 때는 구속영장을, 합동연설회 때는 당사 압수수색, 인사청문회 날에는 당의 핵심 사령탑인 원내대표실과 원내행정국 압수수색을 시도 감행했습니다. 정치 일정에 맞춰 압수수색을 남발하며 야당을 흔들고 청문회를 무력화하는 것, 이것이 과연 우연입니까? 언론의 관심은 특검에 쏠리고 의원들은 항거하느라 청문회조차 제대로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정권이 원하는 그림 아닙니까? 우원식 국회의장도 중립성과 독립성을 저버렸습니다. 중국 전승절 참석차 출국해 있으면서 사실상 허가 지침을 내린 것입니다. 국회를 지켜야 할 의장이 정권의 하명 수사에는 문을 열어주고 북한 김정은과 손을 맞잡는 행태에 국민은 참담할 뿐입니다. 어제를 기점으로 국민의힘은 내란 정당몰이 종식일을 선포했고 오늘은 야당 말살 정치 탄압, 특검 수사 규탄 대회를 열었습니다. 민주당과 특검의 내란 몰이는 허무맹랑한 거짓 선동임이 이미 드러났습니다. 정권의 칼춤에 국회가 휘둘린다면 피해는 국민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어떠한 폭거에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반드시 헌정을 지켜내겠습니다. 두 번째 논평 이어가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최강욱 교육연수원장이 조국 혁신당 성비위 사건에 대해 문제를 제기한 사람들을 향해 개돼지라는 표현을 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성추행 피해자가 고소한 사건 앞에서조차 2차 가해를 일삼은 인물이 민주당 당원 교육을 책임지는 자리에 앉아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충격입니다. 민주당의 인식 수준이 어떤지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정청래 대표가 뒤늦게 윤리감찰단 조사를 지시했지만 본질은 가릴 수 없습니다. 문제는 개인의 실언이 아니라 민주당 전체에 뿌리 깊게 자리한 왜곡된 인식 구조입니다. 민주당은 늘 투쟁에 도움이 된다면 성비위도 덮자는 태도였고 불편한 진실 앞에서는 집단적 외면과 최면으로 일관했습니다. 박원순 전 서울시장 사건 피해자를 피해 호소인이라 부르며 피해자에게 또 한 번의 고통을 안긴 일을 국민은 똑똑히 기억합니다. 성비위를 사소한 문제로 치부하고 피해자보다 그들만의 투쟁을 우선시하는 민주당의 집단적 최면이 낳은 결과입니다. 이번 개돼지 망언 역시 같은 DNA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임수경 전 의원이 폭로로 드러난 2000년 광주 새천년 NHK 가라오케 사건은 민주당의 추악한 민낯을 보여준 상징적 사건이었습니다. 송영길, 우상호, 김민석 등 민주당 간판 인사들이 함께했고 입에 담기조차 부끄러운 행태가 벌어졌습니다. 5.18의 의미를 스스로 퇴색시킨 그 일은 지금도 민주당의 치부로 남아있습니다. 민주당의 뿌리 깊은 병폐는 명확합니다. 동지라면, 투쟁에 도움이 된다면 성비위조차 눈 감아도 된다는 위험한 인식입니다. 피해자는 늘 외면당했고 성비위는 늘 사소한 문제로 치부되었습니다. 이번 조국혁신당 성비위 논란과 최강욱의 개돼지 망언은 그 왜곡된 집단의식이 빚어낸 참사입니다. 조국혁신당 역시 자유롭지 않습니다. 정당 내부 성비위 문제 앞에서는 피해자 편에 서서 해결은커녕 조직적 외면으로 얼룩졌습니다. 그럼에도 남의 당을 훈계하는 모습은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남을 탓하기 전에 자기 집안 문제부터 바로잡는 것이 상식 아니겠습니까?
성비위를 투쟁의 걸림돌로 치부하는 정당이 어떻게 여성과 약자를 보호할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정청래 대표에게 묻습니다. 정 대표도 최강욱 원장과 같은 생각입니까? 그렇지 않다면 최 원장을 즉각 해임하고 징계하십시오. 그렇지 않다면 정 대표 역시 공범이라는 비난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세 번째 논평 이어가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또다시 억지 선동에 나섰습니다. 법사위에서의 나경원 의원 발언을 침소봉대하며 초선은 가만히냐는 말까지 쏟아내더니 윤리위 제소 운운하며 국회를 난장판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국민은 묻습니다. 과연 누가 국회의 품위를 떨어뜨리고 초선 의원들을 들러리로 전락시키고 있습니까? 그간 민주당 초선 의원들이 보여준 모습은 자유로운 의정 활동이 아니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일당 독재의 돌격대에 불과하지 않았습니까? 정청래 대표의 입에서 추미애 위원장의 의사봉 앞에서 초선 의원들이 본 모습이 드러난 것 아니겠습니까? 정청래 대표의 행태는 상습적입니다. 입만 열면 야당을 향해 내란 쿠데타, 위헌정당 해산 같은 독설을 퍼붓고 민생과는 한참 동떨어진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국민은 협치와 책임 있는 정치를 원하지 막말과 프레임 전쟁으로 존재함을 과시하는 정청래식 쇼맨식 정치를 원하지 않습니다. 윤리위 제소 운운할 자격 없는 이들이 바로 민주당입니다. 야당 간사 선임을 고의로 방해하고 야당 의원 발언권을 박탈하며 국회법과 의회관례를 짓밟는 추미애 위원장입니다. 상임위원장으로 최소한의 균형과 품위를 내던진 독선적 행태가 국회의 품위를 무너뜨렸습니다. 여기에 야당을 내란당으로 몰고 국회법을 유린하며 발언권을 억압하는 모습은 민주주의의 적폐이자 독재 정치의 민낯입니다. 국민은 이미 이 비상식적 행태를 똑똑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정청래 대표에게 경고합니다. 국회는 막말과 정치 장난의 놀이터가 아닙니다. 초선 의원들을 핑계 삼아 선동을 일삼고 야당을 향해 내란 프레임을 씌우는 구태야말로 국민의 심판 대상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억지 공세가 아니라 민생과 국정 현안을 해결하려는 집권 여당의 책임 있는 자세입니다. 제발 자중하십시오. 네 번째 논평 이어가겠습니다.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특검 폭주 시도에 법조계가 제동에 나섰습니다. 대법원 법원행정처는 특검 수사기간이 끝난 사안을 관할 지방검찰청 검사장이 아니라 국수본부장에게 넘긴다는 민주당의 법안이 무기한 연장을 낳을 수 있다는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재판 중계와 관련해서도 국가의 안전보장, 안녕 질서 또는 선량한 풍속을 해칠 우려가 있다며 신중한 검토를 요구했습니다. 법무부 역시 수사인력 증원 시 일선 검찰청의 업무 공백이 우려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법조계는 정교한 접근과 세심한 논의도 없이 정치적 목적을 위해 무리하게 밀어붙인 입법이 특검 제도를 왜곡할 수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속도 조절에 나선 것입니다. 민생은 내팽개친 채 정쟁과 선거용 도구로 악용하기 위해 특별법 개정안 처리에 혈안이 된 여당의 작태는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는 위헌적 발상이라는 것을 방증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이런 요구에 두 귀를 막은 채 오늘 법사위 전체회의에서 해당 법안들을 통과시킬 태세입니다. 의혹의 실체를 파헤치겠다는 기존 취지에서 벗어나 특검에 무소불위의 권한을 주거나 상설 수사기관처럼 운영하는 것은 기존 사법체계를 교란하는 등 큰 부작용을 낳을 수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것입니까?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 역시 비상식적입니다. 판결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법을 뜯어고치려는 시도는 여론에 따라 재판하는 인민재판소를 만들고 재판을 자신들 뜻대로 검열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대한민국 근간인 법치주의를 훼손하고 사법부를 손아귀에 넣어 일당 독재의 길로 가겠다는 선언과 다를 바 없습니다. 사실상 재판 검열법입니다. 이 정권은 무엇이 그렇게 불안한지 재판을 국민께 공개해 재판 검열까지 하겠다고 합니다. 민주당이 헌법 정신을 수호하는 상식적인 정당이라면 지금이라도 사법부 붕괴를 초래하는 위험천만한 시도를 멈추십시오. 사법부의 독립과 중립을 심각하게 해치고 삼권 분립을 훼손한 대가는 결국 이재명 정권 붕괴의 단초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 논평 이어가겠습니다. 66년 만에 북중러 정상이 톈안먼 망루에 나란히 섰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방중과 북중러 정상회담 추진은 반미연대의 과시이자 우리 정부에 대한 노골적 압박입니다. 북한은 신형 ICBM 개발과 미사일 공장 시찰로 핵무력 증강 의지를 드러냈고, 중국은 중거리 탄도미사일 둥펑 26D 공개로 대미 무력 시위에 나섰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동방경제포럼으로 반서방 블록 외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국의 밀착은 한반도 안보 지형을 송두리째 흔들고 있습니다. 이런 위기 앞에서도 이재명 정부가 보여준 모습은 안일 그 자체입니다. 국방부가 대북 라디오 방송을 중단한 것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북중러가 결속하는 시점에 안보 수단을 스스로 내려놓는 것은 자해 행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스스로를 페이스메이커라고 자처했습니다. 그러나 직후 미국 CSIS 대담에서 북한을 가난하지만 사나운 이웃이라고 표현해 북한으로부터 원색적 비난을 받았습니다. 대통령의 한마디가 정책의 의도를 가리고 오히려 안보 위기를 키운 것입니다. 이것이 이재명 정부의 peacemaking이라면 첫 스텝부터 이미 꼬여버린 것입니다.
또 보도에 따르면 이 대통령은 우원식 국회의장을 통해 김정은 위원장에게 적대와 대결의 시대는 뒤로하자, 평화 공존의 새 역사를 함께 만들자는 메시지를 전달하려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 의장의 7년 만에 다시 봅니다 라는 인사말에 돌아온 것은 김 위원장의 네, 안녕하십니까 라는 차가운 응대뿐입니다. 평화의 메시지는 사라지고 대한민국의 자존심마저 짓밟혔습니다. 한반도 안보 상황이 급변하는 가운데 북중러 밀월 관계를 어설프고 순진하게 접근하다가는 국익을 잃고 대한민국 안보 전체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정부가 해야 할 일은 국제사회에 북한의 위협을 분명하게 알리고 한미 동맹과 한미일 공조를 통해 위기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의 불안을 결코 외면하지 않고 한반도 평화와 안보를 지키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금일 논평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